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모로소달리의 한국 대표 정성엽이라고 합니다. 예, 오늘 초대해 주신 한국투자공사와 대한상공회의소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오늘 앞에 부분에서는 기관 투자가들의 입장에 대해서 어떤 행동, engagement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다뤄주셨는데, 저는 기업들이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다행히 앞에서 많은 부분들이 저희 기관 투자가들의 입장에 대해서 설명이 되었기 때문에 기업들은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주주 engagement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말하고자 하는 주주는 그럼 누구를 지금 얘기하는 것이냐. 저희가 보통 주주라고 하면 다양한 구성원이 있을 텐데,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주주는 기관 투자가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기관 투자가들을 일단 저희 주주 engagement의 대상으로 말씀드린 이유가 글로벌 트렌드를 볼 때 이게 연도는 조금 지난 얘기긴 하지만 전 세계 시가총액의 41%, 약 31조 달러를 기관 투자가가 보유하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즉 주요 상장회사의 controlling shareholders가 사실상 기관 투자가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2000년대부터 20년 동안 기관 투자가들의 기업들에 대한 투자 비중이 2배 이상 늘었습니다. 그리고 investment manager들 같은 경우는 그보다 훨씬 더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관 투자가들과의 engagement가 점점 더 중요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기관 투자가들과의 engagement를 하려면 기관 투자가들이 어떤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있어 하는지를 저희가 먼저 좀 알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최근에 기관 투자가들의 흐름은 앞서서 여러 번 나왔었지만 ESG입니다. 이 머로우 소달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매년 머로우 소달리가 기관 투자가들 대상으로 survey를 돌려서 그 결과값을 받고 있는데요. 지난 1년 동안을 돌이켜 봤을 때 투자 의사결정에 ESG 위험과 기회 요소가 가지는 영향이 증대되었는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모든 응답자가 예라고 했습니다. 이런 부분은 기관 투자가들 사이에서 그리고 기관 투자가들 커뮤니티 내에서 이 ESG가 매우 중요한 요소로 등장했다는 걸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사태에서 ESG의 성과가 좋았던 기업들에 대한 투자에서 좋은 성과를 보여줬던 그런 연구 사례가 있기 때문에 기관 투자가들의 이런 ESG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는 것은 당연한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이 기관 투자가들의 ESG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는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다양한 이니셔티브의 활성화입니다. 여기 뭐 세 가지의 이니셔티브를 잠깐 예로 가지고 왔는데 UNPRI 같은 경우는 아주 대표적인 기관 투자가의 ESG 이니셔티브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06년도에 6개 투자 원칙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현재는 2022년 기준으로 5,300개 이상 기관 투자가들이 참여함으로써 명실상부의 대표적인 기관 투자가 ESG 이니셔티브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외에 Climate Action 100라든지 뭐 ICGN 같은 게 있습니다. Climate Action 100 같은 경우는 이 탄소 배출과 관련해서 온실가스 배출과 관련해서 되게 뭐 시장에서 목소리를 높이고 있고 다양한 많은 기관 투자가들이 참여함으로써 이 부분에 대해서 기업들이 큰 영향을 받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CGN 같은 경우는 약간 성격이 좀 다르긴 합니다. 1995년도에 투자가 주도로 해서 설립이 되었고요. 효과적인 기업 지배구조 기준을 제시하고 투자가들의 수탁자 책임을 고취함으로써 효율적인 자본시장을 형성하자는 게 주된 목표였었습니다. 물론 초기에는 기업 지배구조에 관한 부분이 뭐 주된 사항이었었는데 최근에는 ESG 부분까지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규제기관이나 국가기관과의 협업도 적극적으로 수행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뭐 특이적인 그 이니셔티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UNPRI만 놓고 보면 2006년도에 처음 시작했을 때 약 100여 개의 어떤 기관 투자가들만이 참여를 했었습니다. 근데 2022년 기준으로는 5,300배, 무려 뭐 53배 이상이 증가했고요. 그 AUM만 보더라도 훨씬 더 그 증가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UNPRI에 참여한 기관 투자가들과 engagement를 하실 때는 그러면 어떤 내용을 갖고 우리가 engagement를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기업들 쪽에서 좀 염두에 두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engagement라는 부분에 들어가겠습니다. 조금 전에는 이제 주주 engagement 중에서 이제 주주에 대한 부분, 특히 이제 기관 투자가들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다뤄봤는데, 그럼 engagement는 무엇이냐? 저희 engagement는 저희 한국말로 하기는 사실 좀 애매한 부분이 많이 있어서 앞서 발표해 주신 발표자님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engagement라고 표현을 하신다고 하셨었는데, 저희도 보통 engagement라고 그냥 표현합니다. 굳이 번역을 하면 뭐 관여 활동이라고 할 수는 있는데, 사실 관여 활동이라는 게 약간 좀 추상적인 개념이어서 이게 정확한 의미가 전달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계속 engagement라는 용어를 사용할 예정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장 기업에 대해서 기관 투자가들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고 기관 투자가들의 ESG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이전과 달리 engagement를 실행해야만 합니다. 기업들 입장에서는 과거에 행해왔던 어떤 engagement, IR 활동에 대해서 계속 포커스를 맞추면 기관 투자가와의 어떤 바라보는 시선과 시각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engagement의 효율성이 매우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여기 과거의 engagement 활동, 즉 IR 활동에 대해서 정의를 보면 전미 IR 협회에서 얘기할 때는 기업의 커뮤니케이션 기능과 자금 조달 기능을 결합한 전략적인 마케팅 활동이라고 정의를 했었고요. 그리고 실무적으로는 IR 부서에서 주로 재무 IR을 실행하는 것을 어떤 engagement의 핵심으로 삼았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이러한 흐름이 바뀌고 있습니다. 여기도 설명을 해놨는데 일단은 이사회에 대해서 이러한 engagement의 어떤 책임이나 감독, 관리에 대한 의무를 투자가들이 부여하기 시작했고요. 블랙락 같은 경우는 2020년 겁니다. 제가 글씨 잘 안 보여가지고 2020년 ESG 관련 정보를 제공하지 않거나 ESG 경영에 대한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에 대해 이사회에 책임을 묻겠다라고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기존의 이사회가 이런 ESG 관련돼서 직접적 관여하거나 IR 활동에 대해서 직접적 engagement 활동에 관여하지 않았었는데 이런 부분에서 이사회가 직접 관여할 것을 요구하는 그런 명시적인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ESG 관련 경영 활동과 관련해서 이사회가 직접 관리하거나 아니면 이사회 내 위원회를 통해 가서 ESG 전문가를 선임하여서 관리하는 방식으로 많이 하고 있고요. 국내에서도 2021년 기준 10대 그룹 모두가 ESG 관련 위원회를 설립하거나 설립할 예정이라고 해서 이런 부분에서 큰 흐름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물론 중소 중견기업까지 갈 때는 이런 부분이 다 반영되고 있지는 않지만 일단 국내 대기업들 위주로는 이러한 흐름에 따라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다른 기관 투자가나 아니면은 제도기관에서도 이 이사회의 어떤 ESG에 관련된 부분에 대한 책임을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요. 뱅가드 같은 경우는 투자한 기업의 이사회에 주주연락위원회를 제안하겠다 발표하면서 이사회 차원의 engagement 중요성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증권거래소 같은 경우는 이사회가 주주 engagement의 중심 역할을 해야 된다 강조함으로써 이런 주주 engagement의 대화 레벨이 기존의 IR 부서 차원에서 실무 레벨 차원에서 기관 투자가와 이사회 차원으로 올라갔다라는 그런 부분을 큰 흐름으로 보여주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주주 engagement 관련해서 저희가 죄송합니다.
예. 주주 engagement 관련해서 그러면 기관 투자가에 대해 매년 저희가 survey를 한 결과를 좀 살펴보면 2021년 survey에서 기관 투자가들이 이사회와 engagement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한 비율이 94%입니다. 그리고 6%는 중요하다라고 답을 해서 사실상 100%의 기관 투자가들이 주주 engagement에서 이사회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그런 답변을 준 사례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사회가 평상시에 그리고 기존에는 이 주주 engagement에 나서진 않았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좀 문제점이 있고 회사도 많은 그런 우려를 갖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자문을 하다 보면 사외이사님 같은 경우는 회사 내부의 어떤 사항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정확히 모르시는 경우가 있고 업데이트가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혹시 회사의 방침과 다른 얘기를 하실까 봐 그런 부분에서 좀 걱정하시는 사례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뒤에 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engagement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충분히 대비해 가지고 저희가 대처하면 해소할 수 있는 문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머로우 소달리의 어떤 경험적인 측면에서 볼 때 어떤 ESG 관련된 부분, 지배구조와 관련된 부분에서 회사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이 부분을 계속 수면 아래로 감춰놨다가 어떤 사건이 터지거나 아니면 주주총회 임박해가지고 이 부분을 해소하려고 그러면 너무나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기관 투자가 입장에서는 회사에 대한 신뢰가 있지 않은 상황에서 회사가 얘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전적으로 의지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기관 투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오해나 어떤 잘못된 정보를 돌려서 회사 쪽에 우호적인 생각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연중에 좀 더 많은 노력을 하시고 그와 관련해서 어떤 기관 투자가 갖고 있는 우려가 있다고 하면 해소하려는 노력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ESG engagement를 하면 어떤 부분을 이제 회사가 경험하실 수 있냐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사의 ESG 관행이나 성과 아니면 경영 문제와 관련해서 까다로운 질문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게 보통은 저희 한국적 문화에서는 어떤 회사가 답변하시기 어렵거나 좀 곤란하실 질문 같으면 사실 질문을 안 하거나 뭐 애둘러서 표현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글로벌 기관 투자가들 같은 경우는 되게 명확합니다. 회사가 어떤 이사회 내에 어떤 문제가 있다고 하면 그 문제를 이사회가 어떻게 인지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소할 것인지 직접 이사회로부터 답변을 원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좀 불편한 질문을 직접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문제점은 있을 수 있고요. 하지만 아까 잠시 말씀드린 대로 이런 ESG에 대한 문제 제기는 어떤 문제가 발생해서 당면했을 때 풀어 나가려고 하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연중에 engagement 활동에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기관 투자가와 이야기를 하시면서 풀어나가시는 것이 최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사회도 어떤 회사가 얘기하고자 하는 정보만을 전달하는 것을 engagement의 목표로 삼는 것이 아니라 회사가 가지고 있는 중장기 계획을 어떻게 풀어나갈지, 그리고 기관 투자가가 그에 대해서 어떻게 피드백을 주시는지를 잘 받아가지고 그런 부분을 정책적으로 연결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단발성으로 이런 engagement를 하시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engagement plan을 가지고 진행하는 것이 기업 입장에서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engagement 전략을 그냥 engagement 오늘 합시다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상당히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관 투자가 입장에서 뭐 국내만 투자하는 투자가라고 하면 뭐 국내 상장사 중에 engagement가 필요한 회사들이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런 부분 소화를 할 수 있지만, 글로벌 기관 투자가들 같은 경우는 글로벌 전체 포트폴리오 내에서 한국 기업의 시간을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는 않습니다. 더군다나 한국 기업이 그들의 포트폴리오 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engagement를 효과적으로 진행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전략을 세워가지고 접근을 해야 됩니다. 먼저 주주가 누군지, 내가 어떤 주주를 만나고 주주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저희가 먼저 선행 스터디가 돼야 됩니다. 그런 부분이 진행된 이후에 그러면 engagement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좀 설계를 해야 되고, 그리고 engagement의 담당자를 확인해서 연락을 취해서 engagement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IR 활동이나 ESG 활동 같은 IR 활동의 재무 IR과 ESG IR 활동이 좀 다를 수가 있는 게, 일반적으로 재무 IR 활동 같은 경우, 재무 IR engagement 같은 경우는 포트폴리오 매니저가 주된 대화의 대상입니다. 왜냐하면 의사결정을 포트폴리오 매니저가 상당히 많이 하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매니저를 대상으로 저희가 engagement 전략을 짜고 engagement 담당자에게 연락을 해야 되는 거고요. 다만 거버넌스나 ESG 관련돼서 저희가 engagement plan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거버넌스나 ESG 관련돼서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들하고 저희 engagement를 해야 됩니다. 근데 뭐 작은 기관일수록 포트폴리오 매니저와 이런 ESG 관련된 의사결정하는 사람이 같은 경우가 많은데, 뭐 저희가 아는 대형 기관들, 글로벌 기관 투자가들은 대체로 별도의 부서, 별도의 책임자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구분해서 접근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그다음에 engagement 미팅 일정을 확정해서 실행하고, 그리고 후속 조치를 하는 것을 일반적인 engagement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좀 더 이 자세히 주주 engagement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서는 주주 engagement가 왜 필요한지, 기관 투자가들이 누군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렸었는데, 그 다음을 말씀드리면, 저희는 이제 주주 프로파일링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거는 저희 뭐 머로스탈리에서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뭐 다른 기관들이나 다른 쪽에서 뭐 다른 표현을 쓸 수는 있습니다. 일단 주주 engagement를 하는 목적이 명확해야 됩니다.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게 재무 IR engagement를 위한 것이냐, 아니면 책임 투자와 관련된 어떤 거버넌스나 ESG와 IR과 관련된 engagement냐에 따라서 이 engagement의 접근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명확하게 초기에 회사가 어떤 engagement를 할지를 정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주주 프로파일링이라고 표현하는데 주주 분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주주 분석이 좀 용이한 부분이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분기마다 한국 예탁결전에서 주주 명부가 나오기 때문에 그 주주 명부를 잘 분석을 하면 현재 우리 회사의 주주가 누군지를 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미국이나 뭐 홍콩도 마찬가지고요. 이 주주 명부가 별도로 없기 때문에 이 주주들을 분석하는 게 상당히 노하우가 필요하고 그와 관련돼서 다양한 기법들이 사용됩니다. 저희 한국에서는 일단 주주 명부가 있기 때문에 주주 명부를 우선적으로 가지고 분석을 하는데, 다만 예탁원의 주주 명부상에서는 펀드 이름이 정확히 안 나오는 경우가 있고 약간 오해를 일으킬 수 있는 좀 그런 이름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다른 공개된 데이터와의 어떤 활용을 통해 가지고 좀 더 정확도를 높이는 그런 작업이 좀 진행돼야 되고요. 이런 부분이 매우 중요한 이유는 주주가 누군지를 알아야 어떤 전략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는지 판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를 하나 저희 가져왔는데, 편의상 저희가 이제 주주 프로파일링의 뭐 shareholder identification에서 SID나 voting power에서 의결권을 얼마나 갖고 있느냐를 이 두 가지를 저희가 분류를 해볼 수 있는데, 통상적으로 재무 IR engagement 같은 경우는 shareholder identification을 많이 활용합니다. 그 이유는 펀드 investment manager가 누군지를 가지고 저희 분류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많이 활용하고요. 다만 이 펀드 이름만 가지고는 투자가가 누군지 정확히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iShares라고 하는 펀드를 좀 예시를 가지고 왔는데, 저희가 자문을 드리다 보다 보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오랜 기간 동안 자체적으로 주주를 분석해 오셨을 때 이 iShares라는 펀드를 그냥 iShares라는 별도의 investment manager로 이렇게 분류를 해서 분석을 해오고 계셨더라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iShares라는 펀드는 여러 개의 블랙락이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분류를 해서 저희가 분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기 죄송합니다. 제 글씨가 안 보여가지고. <laughs> 예, 저희 예를 들어서 iShares Core MSCI Emerging Market ETF라고 하는 게 이게 그러면 블랙락이 누가 운영하는 것이냐면 블랙락 펀드 어드바이저스가 샌프란시스코에 위치해 있고요. 이쪽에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저희 회사가 이런 재무 IR engagement 가겠다 하면 저 펀드가 저희 쪽에 많이 있다고 하면 샌프란시스코로 가셔야 됩니다. 뭐 저 펀드는 분명히 샌프란시스코에서 운영되고 있는데 저희 일본이나 영국 가가지고 이 투자가를 만나겠다라면 만나실 수는 없습니다. 블랙락이 여러 군데 investment manager가 있고 여러 군데에서 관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저희 재무 IR 하실 때 참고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다만 블랙락이 여러 군데서 여러 펀드를 운영하고 있지만 한국에 대해서 ESG 관련된 관여 활동을 한다든지 의결권을 행사하는 건 저희 싱가포르에 있습니다. 블랙락 싱가포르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ESG NDR 또는 주주총회를 앞두고 회사의 안건에 대한 설명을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싱가포르 쪽으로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저희 주주 프로파일링이 중요한 이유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주주 engagement 전략 수립 단계에서 그러면 어떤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얘기해야 될 것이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관 투자가들이 ESG에 대한 부분이 되게 관심도가 높고 ESG가 주된 engagement 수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기관 투자가들마다 바라보는 ESG에 대한 어떤 시각이 다를 수도 있고 관심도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 회사가 사전에 조사를 해서 뭐 준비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기관 투자가가 어느 이니셔티브에 가입을 했느냐. 예를 들어서 그 해당 기관 투자가 저희 메이저 기관 투자가인데 Climate Action 100 Plus에 뭐 가입을 했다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기관 투자가의 어떤 관심도가 매우 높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저희 회사가 아젠다를 설정한다든지 아니면 사전 준비를 해야 된다든지 그런 것이 좀 필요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해당 기관 투자가가 어느 ESG 분석 기관의 보고서를 받아보는지 또는 의안 분석 기관들의 보고서를 받아보는지에 따라서 그들의 의사결정이나 회사에 대해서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사전조사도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저희가 조사를 해서 주제를 설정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뭐 계속 반복되는 얘기긴 하지만 회사가 engagement를 하려는 목적이 무엇인지, 지금 회사가 가지고 있는 거버넌스 ESG에 대한 문제점이 있는데 이 부분을 회사가 어떻게 풀어나가고 있는지에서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회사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중장기 계획을 가지고 처음 발표를 했는데 이런 부분에서 투자가들에 대해서 이해를 구하는 자리인 건지, 이런 거를 목적을 좀 명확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따라서 저희 engagement 주제가 좀 바뀔 수 있고요. 그다음에 engagement 어떻게 할 것이냐, 온라인으로 할 것이냐, 오프라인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이사회가 가서 하실 것이냐, 아니면 경영진이 가실 거냐, 아니면 실무자가 할 것이냐에 따라서 이 주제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사항을 고려해서 저희 engagement 전략을 구성을 해야 되고요.
이 부분은 뭐 또 같은 얘기긴 한데 저희 머로우 소달리가 매년 이제 조사한 survey에 의하면 투자 의사결정할 때 기후변화라든지 이런 부분이 되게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었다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 부분 뭐 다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Engagement 할 때 기후변화를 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선호한다는 것이 91%가 나왔었다는 그런 결과고요. 그러면 이제 engagement를 실행을 하겠다 했을 때 이 engagement 실행은 뭐 오늘 뭐 미팅을 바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준비됐을 때 engagement가 실행이 되고 결과를 도출해내는 것입니다. 저희 뭐 종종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가 자문 드릴 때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투자가를 만나는 것에 큰 의미를 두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 투자가 자체를 만나는 것은 사실 큰 의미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부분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된다면 투자가 입장에서는 회사를 만나도 효과적인 engagement가 되지 않고 시간을 낭비한다라고 느낄 수 있고, 이런 부분은 차후에 회사가 진심으로 engagement가 필요한 시점에 오히려 engagement가 거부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사전적인 철저한 준비가 좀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반드시 engagement 이후에 이 부분에 대한 어떤 피드백이 필요합니다. 어떤 투자가에서 어떤 문제에 대한 어떤 제기를 했다든지 아니면 문제의 우려를 표현했다고 하면 이사회 차원에서 회사 차원에서 이런 부분에 대한 검토가 분명히 필요하고요. 이런 부분에 대한 공개가 이루어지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뭐 투자가 미팅에서 engagement에서 이런 부분의 follow-up을 지속적으로 해주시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만나서 보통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투자가도 회사에 대해서 신뢰감을 가지고 회사를 믿기 위해서는 꾸준한 오랜 커뮤니케이션과 관계가 유지가 돼야 되기 때문에 단 한 번의 어떤 결과를 바라보시기보다는 좀 긴 안목을 가지고 꾸준하게 engagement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나와 있는 표는 이런 engagement 활동이 어느 한 시점에 떨어져서 활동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회사의 전반적인 활동 과정 중에 나타나는 부분을 좀 표현해 놓은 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engagement는 이런 부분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보통 저희 샘플입니다. 뭐 어떤 이게 일반적으로 이사회와 어떤 미팅이 있을 때 기관 투자가들이 어떤 부분을 좀 질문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그냥 저희가 가지고 있는 샘플 리스트 중에서 몇 개를 그냥 뽑아보고요. 이게 뭐 이렇게 민감한 내용은 아닙니다. 가끔가다 뭐 회사가 가지고 있는 어떤 뭐 ESG 지배구조 문제점이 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소할 것이냐라고 묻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사전에 이 questionnaire나 이런 걸 통해서 준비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사회 의장, 이사회님, 이사님들의 어떤 사전 트레이닝도 많이 필요합니다. 기관 투자가를 기존에 만나보신 적이 없고 아니면 기관 투자가들의 engagement에 대해서 서툰 경우가 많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사전 트레이닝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슬라이드로 넘어가면요.
그러면 engagement 활동하는 게 도움이 되냐? 보통 기업들은 저희한테 많이 요구를 하시는 게 그래서 몇 퍼센트가 저희가 더 뭐 지지를 더 받을 수 있습니까? 아니면 투자가들의 몇 퍼센트가 우리를 뭐 좋게 생각해 주실 것 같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데 사실은 이 부분은 회사가 어떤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접근하느냐, 그리고 어느 시기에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느냐에 따라서 매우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실 저희도 통계적으로 보여드리긴 되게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표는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가져와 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모 기관의 글로벌에서의 의결권 행사 행태와 한국에서의 의결권 행사 행태를 약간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보통 이 ISS match하고 글래스 루이스 매치는 뭐 상당히 유사합니다. 이건데 뭐 일반적으로 ISS나 글래스 루이스가 뭐 반대를 많이 하는 데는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래서 이 ISS match, 글래스 루이스 매치 숫자보다는 ISS against match, 글래스 루이스 against match를 좀 보셔야 됩니다. 이분이 되게 의미가 있는 것은 한국뿐만 아니라 뭐 글로벌 시장에서도 ISS나 글래스 루이스와 같은 의결권 자문기관들의 영향이 너무 크다라고는 얘기는 합니다. 근데 유독 한국에서는 그러한 영향이 더 크게 나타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기업들이 engagement 활동, 글로벌 투자가들과의 engagement 활동에 매우 인색하고 그리고 자료를 영문으로 안 만드시거든요. 그러면 투자가 입장에서는 회사에 대해서 판단할 수 있는 게 ISS나 글래스 루이스의 어떤 의안 분석 보고서나 뭐 다른 ESG 평가 기관의 보고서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회사는 회사가 얘기하고 싶은 내용을 잘 전달할 수가 없고 그런 부분이 결과값으로 안 나타나는데 여기 보시면 이사회에 관련돼서 ISS 글로벌에서 ISS against match는 36.5%인데 한국에서는 63.5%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 투자가는 ISS나 글래스 루이스가 어떤 반대를 했을 때 본인들이 생각했을 때는 ISS나 글래스 루이스의 의견이 이상한 것 같다. 우리는 이렇게 판단하겠다 해서 나타낸 게 글로벌은 36.5%인데 한국은 ISS나 글래스 루이스가 반대했을 때 이 이사회 관련해서 특히 ISS 반대했을 때 63.5%가 동의를 했다는 거는 회사는 ISS가 주는 정보 외에 다른 어떤 판단할 수 있는 정보가 많지 않았다는 부분도 분명히 이 부분에 반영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engagement 활동이 어떤 영향으로 어떤 결과값으로 나타나냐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 표를 보시게 되면 이런 부분에서 분명히 이런 이사회 차원의 주주 engagement가 효과를 가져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표여가지고 이 부분을 마지막으로 좀 설명드리면서 주주 engagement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